이천이십오 년 돼지띠 십이월 운세. 십이월의 돼지띠는 따뜻한 운과 회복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한 해 동안 지친 마음과 몸을 정리하고 연말 특유의 포근한 분위기 속에서 에너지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직장과 사업운은 압박감이 줄고 안정적인 흐름으로 마무리되는 시기입니다. 부담이 컸던 일도 정리되거나 가벼워지고 주변의 도움이나 배려를 받을 가능성도 큽니다. 올해의 성과를 정리하면서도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어 내년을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나 작은 목표 설정도 수월해집니다. 재물운은 지출은 늘지만 흐름 자체는 부드럽고 안정적입니다. 선물, 모임, 연말 행사 등으로 소비가 많을 수 있으나 큰 무리 없이 넘어가는 흐름입니다. 다만 정서적 소비가 높아질 수 있으니 너무 즉흥적으로 쓰는 것만 주의하세요. 연애운은 따뜻함과 편안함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커플은 서로에게 안정감을 느끼며 분위기가 부드럽게 이어지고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을수록 애정이 깊어집니다. 솔로는 모임이나 지인 인연에서 편안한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인상보다 대화를 많이 나눌수록 인연으로 발전하는 운입니다. 건강운은 회복과 휴식이 핵심입니다. 과로가 한꺼번에 몰려오던 흐름에서 벗어나 컨디션이 안정적으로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다만 과식, 야식, 음주로 인한 소화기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 식습관만 조금 조절하면 건강운은 무난하게 유지됩니다. 십이월의 돼지띠는 따뜻하게 정리하고 편안하게 새해를 맞이할 준비가 되는 달입니다. 사람들과의 연결이 큰 힘이 되어주고 당신의 포근한 에너지가 주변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시기이니 여유를 가지고 연말을 즐겨보세요.
And dance. Baby, take a chance.